반만년, 인류 문명의 새로운 길을 열었던 기술 강국 코리아. 거대한 돌을 움직여 견고한 성을 쌓았던 세계적인 기술력으로 한국의 대표 기업 고려 호이스트가 호이스트 크레인의 새로운 내일을 열어갑니다. 더 안전하게, 더 경제적으로, 더 탁월한 성능으로 고객의 새로운 경쟁력을 만드는 모든 현장에는 언제나 고려호이스트가 있습니다. 호이스트 크레인 분야의 혁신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온 고려호이스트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현재 국내외에서 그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려호이스트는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 인적, 물적 운영체제의 하모니, 공익이념 실천의 창의력으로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과 가치를 창조합니다. 모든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조한다는 굳은 신념으로 호이스트 기술을 선도해온 고려호이스트. 에너지를 캐는 석유화학 산업에서 끝없이 넓고 깊은 바다를 개척하는 조선해양 산업에서 물자와 물자, 사람과 물자를 연결하는 자동차 산업에서 그리고 모든 산업 발전의 밑거름인 발전소 산업에서 고려호이스트는 고객이 원하는 모든 기술이 적용된 호이스트 크레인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고객을 위해 보다 신속하고 안전하며 효율적인 작업을 가능케 합니다. 고려호이스트는 언제나 고객과 함께합니다. 고려호이스트는 고객의 꿈을 현실로 실현시키는 가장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고려호이스트의 호이스트는 최대 400톤까지 생산이 가능하며 거대한 물건을 보다 효율적으로 운반하는 호이스트 크레인 분야에서 방폭형 전기 호이스트 크레인과 대형 펌프 리프터를 생산해 작은 공장에서 거대한 플랜트까지 고객의 경쟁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고려호이스트가 국내 최초 자체 개발한 에어호이스트는 베인, 기어, 피스톤형 세 가지 타입으로 생산됩니다. 원천 방폭, 청결성이 높아 안전하며 초소형, 초경량으로 가스 분진 위험 현장, 청정요구 생산 현장과 같은 클린 설비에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호이스트 기능과 무중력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고려호이스트의 에어 밸런스는 점핑 현상이 없고 고속 작업에 편리하며 분진 및 소음이 없어 청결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려호이스트의 경량 레일은 최고의 유연성을 지녔으며 2톤 이하의 크레인을 즉시 구성할 수 있는 효율적 시스템입니다. 고려호이스트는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바다 위의 공장, 해양 플랜트에 사용되는 모든 호이스트와 체인 블럭, 크레인 제품을 공급하며 바다 위에 또 하나의 성공 신화를 일구고 있습니다. 고려호이스트는 새로운 미래에 한 발 앞서 신기술을 창조합니다. 최고의 기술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에서 출발합니다. 고려호이스트는 수없이 질문하고 시도하며 고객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현재 고려호이스트는 미래를 위한 핵심 역량을 확보하고 국내의 대기업들과 꾸준한 파트너십을 이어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미국을 비롯한 유럽, 아시아, 중동 지역의 수출을 가속화하며 창조적 개척 정신과 불굴의 의지로 세계적인 호이스트 크레인 선도회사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남들이 걷지 않은 길에 걸음을 내딛고 세상에 없던 세계를 열어온 고려호이스트. 세계를 향해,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가는 고려호이스트가 고객을 위해 고객과 함께 더 큰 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